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로켓아이템땡스 탐방하기. 오늘은 로스트아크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1640 캐릭터 방풀초를 해야 되느냐에 대한 내용인데, 먼저 방풀초가 무엇인지부터 설명하자면 방어구 초월이라는 게 카멘 때 나왔잖아요. 한 방어구 초월을 20단계 이상 5개 합쳐서 100단계 이상 맞춰주는 걸 방풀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방어구 초월을 아직까지 안 하고 있는 쌀먹들도 굉장히 많죠. 방어구 초월 안 하고 보호자구에서 레이드 빼거나 버스를 탈 수도 있고, 아니면 완전 하향 지원을 해서 아래 레이드를 도는 사람도 있을 건데, 이제는 방어구 초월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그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가장 큰 이유는 골드값이 싸져서입니다. 어쨌든 이 방어구 초월이라는 것은 인게임 시스템이잖아요. 절대값으로 같은 양의 골드를 들여서 강화하는 거기 때문에 골드값이 쌀 때 하는 게 이득이다. 지금 골드 가격이 우리가 예전에 예언했던 것처럼 굉장히 쭉쭉 떨어져가지고 5,000원 중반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골드를 구매하는 것은 굉장히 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로켓아이템땡스 사이트에서 보고 있는 건데, 뭐 싼 건 5,300원, 뭐 그 이하도 몇 개 간간히 보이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하위 레이드의 골드 너프가 멀지 않았다라는 판단이 들기 때문에 지금 방풀초를 해둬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니 근데 골드 너프를 하면 귀속 골드가 들어올 수도 있는데 그럼 그걸로 초월을 할 수 있지 않느냐, 그때까지 기다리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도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지금 하라고 추천드리는 이유는 그때 가서 방풀초를 한다면 골드값이 이미 쭉 오른 다음일 거라는 거죠. 로아는 골드값 선반영이 잘 되는 게임이기 때문에 귀속 골드 소식이 들리면 바로 골드값이 오를 텐데 그때 가서 강화를 누르는 건 손해라는 겁니다. 왜 손해냐? 그때는 쌀 파는 게 이득이니까. 아니 귀속 골드는 어차피 못 파는데 그걸로 하면 되는 거지 뭐가 문제인데, 그때 방어구 초월을 한다는 말은 하위 레이드를 돈다는 거니까 골드 수급량이 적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다 보니 일단 지금 방풀초를 눌러놔서 레이드를 좀 편하게 다니고 골드 수급도 원활하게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뭐 예전에 비해서는 초월 가격 자체가 좀 싸지기도 했고 그렇게 몸 비틀게 할 필요도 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진행하셔도 괜찮은 정도 수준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또 이 초월을 하기 위해서는 골드가 결국은 또 필요하긴 해. 근데 그 골드를 어디에서 구해라? 우리 로켓아이템땡스에서 구매를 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로켓아이템땡스 같은 경우에는 업계 최초의 로켓거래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다른 사이트들이 거래 한번 취소하면 10분씩 걸리는 것과는 다르게 거래 신청을 하면 거래하는 상대방에게 즉시 전화를 걸어서 거래 여부를 확인해 주기 때문에 모든 거래가 클릭 한 번에 오케이, 100초 안에 오케이, 무료로 가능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또 지금 회원가입을 하시면 1,000원 마일리지 자동 적립과 함께 구매자 전용 미니게임을 통해 보너스 마일리지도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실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들 방풀초 열심히 해두시고 로켓아이템 땡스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